이건 무슨 혼종 파티냐고? 시청자가 시키는 대로 냈을 뿐입니다. 나도 뭔 파티인지 모르겠어. 이게 뭔 파티야? 아, 트롤러 한 명 들어왔다. 아, 이 게임은 또 저 친구에 의해서 또 결정이 되겠구만. 음. 아, 애매한데. 그래도 상대가 또 페어리도 있고. 아, 근데 그렇다고 루카리오를 내자니 또, 아, 불카모스랑 저 마그마번이 또, 아, 까다롭네. 아이, 모르겠다. 일단 가자. 오바란 파티라고? 들어와. 어, 회장님 언제 오셨어요? 왜 기척을 안 냈어? 아니, 기다려봐. 자, 시청자 지우소야 바람님과 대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추덕이 굽네 치킨 교환권 줬고, 또 누구 버거킹 교환권 줬고, 라라니 타코 베스킨라빈스 쿼터 아이스크림 교환권 줬다고? 와, 대단하다. 근데 만약에 누가 달라고 쪼르면 저한테 얘기 좀 해주세요. 그 친구 강퇴하게. 쪼르는 건 안 됩니다. 부담, 부담은 주지 마. 이렇게 본인이 좋아가지고 선물해주는 거는 말리진 않는데, 만약에 누가 막 쪼르거나 그러면은 그 친구 바로, 바로바로 블랙 넣습니다. 지난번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, 어떤 일반 팬이 우리 열혈 팬 중에 한 명한테 자꾸 치킨 사달라고 그 쪼르더라고. 아, 그거 보는데 너무 불편하더라고. 그런 거 저한테 들키면 바로 블랙입니다. 들키지 마세요. 지금 그 친구 들어와 있나? 잠시만요. 찔리는 친구 한 명 있을 겁니다.
김진성님 두 개 선물 감사합니다. 안 할 테니 걱정 마 키읔 키읔.
어, 그런 건 하지 마. 눈살 찌푸려지는 행동만 안 하면 상관없어. 그러면 바다 형한테 해도 되냐고? 나 돈 없어. 왜 또 불, 불, <laughs> 불똥이 또 왜 나한테 튀냐? 아, 니로우가 뭐 할지. 하... 야, 순서 미루기 할 것 같지 않냐? 아, 이건 느낌이 쎄하네, 이거.
거지도 아니고 누가 그런 짓을 해. 그러니까 그런 짓을 하는 친구가 있더라고. 아, 이럴 줄 알았다. 순서 미루기 나왔다. 어? 어, 친구. 거기서 망나뇽을 섣불리 치면 안 돼. 약버가 터져버린다고. 그리고 자라나라 머리머리. 바로 보내버려. 근데 바다 오빠는 욕하는 것만 밴한다며. 근데 또 시청자 불편하게 하면은 또 밴해야지. 아, 충신인지 모르고 거부강을 보내버렸네. 아, 이 생각을 잘못했네. 미안해, 친애대 친구. <laughs> 아, 진짜. 왜 충신이야? 어, 뭐야, 이거? 그러니까 이게, 아, 이게 섣불리 치면 안 되는데. 이렇게 돼버립니다. 아, 이제 저 망나뇽을 어떻게 잡지? 괜찮아. 저 망나뇽을 잡을 방법 단 한 가지 있습니다. 그게 뭐냐? 바로 순서 미루기가 한 번 더 있죠. 근데 니드킨이 빡쳐서 돼지의 힘 나한테 쓸 것 같지 않아? 기분 탓인가? 왜 슬픈 예감은 빗나가질 않는 거지? 아니면 니드킨이 여기서 충신을 한 번 더 할 수도 있어. 냉동빔으로 망나뇽을 한 번 더 칠 수도 있긴 한데. 아! 화났다. <laughs> 안 돼! 우리끼리 공격하는 건 안 좋아! 순간의 판단 실수로. 아, 그분을 건드려버렸구나. 좋아, 이렇게 된 이상 니드킨과 나의 이 대일 싸움이 됐다. 어? 여기서 속임수로 망나뇽을 잡는다고? 게임 참 지저분하다. 개판이구만. 개판, 개판이야.
김진성님 두 개 선물 감사합니다. 병 주고 약 주고 형이 시작한 거 잖아. 이건 정의구현인 기억.
아, 충신인지 몰랐어. 아, 내가 잘못 선택했다. 그냥 얌전히 망나뇽 보낼걸. 메타그로스라. 메타그로스. 이거 내가 우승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데? 야, 이거 안 좋다.
김진성님 두 개 선물 감사합니다. 정의구현이야. 이건 되돌릴 수 없어.
내 생각도 그래.
니드킹 컷. 자, 메타그로스가, 아, 나를 쳤네. 아이. 이러면 끝났다. 자, 이제 나는 어차피 이제 <laughs> 우승과는 상관이 없어졌습니다. 전 불법 맞고 뒤질 운명입니다. 또는 신속? 자, 킹메이커 만든다. 자, 누굴 킹으로 만들어줄까? 자, 메타그로스는 clear body고. 윈디야, 너의 관상을 보아하니 넌 왕이 될 관상이야. 메타그로스를 쳐라. 내가 널 왕으로 만들어줄게. 분명히 얘기했다. 메타그로스를, 어? 아니, 왕이, 왕이 되게 해줄, 이야! 왕이 되었군.
김진성님 두 개 선물 감사합니다. 형 벌받은 거야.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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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의구현 역관광.
아니, 뭐가 또 벌을 받았대, 또. 아니, 잠깐만.